높은 쌍꺼풀을 낮추려면 상대적으로 복잡한 수술 과정을 요할 수 있습니다.
마크 성형외과.
안녕하세요. 마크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정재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기존의 쌍꺼풀 라인이 높아서 낮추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라는 주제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쉽지는 않지만 충분히 가능하다입니다. 높은 쌍꺼풀 라인과 낮은 쌍꺼풀 라인이 둘 다 있을 때 결과적으로 높은 쌍꺼풀만 한 것과 같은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미 높은 위치에 유착이 존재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더 아래쪽에 있는 유착은 눈 뜰 때 접히는 것과 상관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낮은 쌍꺼풀을 높이는 것은 아래쪽 유착을 풀 필요도 없이 더 높은 라인을 만들면 아래쪽이 힘을 잃으면서 해결되지만, 높은 쌍꺼풀을 낮추려면 상대적으로 복잡한 수술 과정을 요할 수 있습니다. 쌍꺼풀을 낮추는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절개가 아닌 자연유착법으로 쌍꺼풀을 만든 지 일에서 이 개월 정도 이내인 경우에는 아직 완전한 유착이 형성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실을 제거하여 쌍꺼풀이 풀리는지 확인을 한 후, 어, 이후 수개월이 지나서 부기가 빠지고 유착도 재형성되지 않아 안정되었을 때 원하던 낮은 라인으로 다시 쌍꺼풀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가장 안전하고 해부학적으로도 부합하는 방법이지만 일부 환자분의 경우 실을 풀어도 이미 유착이 형성되어 풀리지 않는 경우가 있고 전체 과정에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피부 절제에 여유분이 있고 라인이 지나치게 높지 않아서 약간만 낮추기를 희망하는 경우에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절개 쌍꺼풀을 통해서 라인 아래쪽에 있는 피부를 절제하면 라인을 낮출 수 있습니다. 눈을 떴을 때 겉으로 드러나는 쌍꺼풀의 크기는 쌍꺼풀 아래에 있는 면적을 쌍꺼풀 위쪽의 피부가 얼마나 가려줄 수 있는지로 결정이 되는데, 쌍꺼풀 아래쪽의 피부를 절제하여 가려야 할 면적 자체를 줄임으로써 눈 떴을 때 쌍꺼풀의 노출 정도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수술 결과를 가장 예측하기 쉬운 방식이라 간단한 케이스에서 제가 가장 선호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두 줄 따기라는 방식이 있는데, 어, 이미 기존의 유착이 풀 수 없게 형성되어 있고 너무 높게 잡혀 있어서 두 번째 방법처럼 절제를 할 경우 지나치게 많은 피부를 절제하게 되는 경우에 시행하는 방식입니다. 절개 쌍꺼풀을 통해서 아래쪽에 새로운 라인을 잡고 그 위에 있던 유착이 재형성되지 않도록 눈 위에 있는 지방을 끌어내려 블로킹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눈 위 지방으로 이불처럼 넓게 유착면을 덮어줌으로써 기존 유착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눈 위 지방을 꼼꼼하고 넓게 깔아 놓았음에도 높은 위치의 쌍꺼풀이 재발할 수 있고 기존 쌍꺼풀 위치에 있던 피부가 다소 찌글찌글한 상태로 잔존할 수도 있다는 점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위와 같은 방법들은 각각 장단점과 한계점이 분명하기 때문에 환자분들마다 추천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그러므로 의사와의 대면 상담을 통해서 어떤 방법으로 내릴지 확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기존의 높은 쌍꺼풀 라인을 낮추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평소 쌍꺼풀이 너무 높아서 불만족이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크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정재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크성형외과.